했습니다. 들어가셔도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하나의 사실을 놔두고 상반된 의견이 있어서 제가 좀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홍장원 차장님 나오십시오. 자, 조태용 원장님, 그 12월 1, 2, 3 그 국무회의 이후에 <clears throat> 국정원에 도착을 몇 시에 하셨습니까?
11시 30분에 정무직 회의를 했는데 그 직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무회의 마치고 국정원 도착이 11시 30분.
뭐 11시 한 25분이나 20분 정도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계엄에 찬성을 했습니까? 동의를 했습니까? 반대했습니까?
찬성하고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뭐라고요?
찬성이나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조태용 원장님과 오늘 조태용 원장님과 우리 홍장원 차장님 상당히 주장이 엇갈린데 두 분의 이치를 봐서 서로 간에 상반된 어떤 의견이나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치 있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서로 이 엇갈린 주장을 하신 것 보니까 저도 이제 이해가 안 가는데 우리 홍장원 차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조태용 원장께서 홍 차장과 상반된 진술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점에 대해서 어디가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고 본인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비상계엄이 있은 날부터 지금까지 원장님께서 어떤 의지나 또 나름대로 어떤 상황을 저나 주변에게 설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당일날 긴급 정무직 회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비상계엄 국무회의 참석과 사실도 그 다음날 신문을 보고서야 알 수 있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엄중한 비상상황이 발생해서 원장님께 원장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여쭤봤을 때도 그런 걸 왜 물어보니까? 라고 답변하셨기 때문에 저도 지난 1년 동안 모셨던 원장님의 모습과 너무 달라서 저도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기회를 주셨으니까 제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제 얘기가 아니라 지금 원장님하고도 관계가 되고 국정원의 앞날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피곤하시겠지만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저는 그 12월 6일자로 정치 중립의 의무를 위반했다는 원장님의 인사 제청으로 경질됐습니다. 저는 계속 원장님이 경질하신 게 아니고 대통령께서 경질하신 겁니다라고 했지만 벌써 10번 넘게 그 국정원장께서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한 이유로 인사 제청을 해서 대통령께서 경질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께서 저를 경질한 거하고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가 달라지냐면 제가 오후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정치 중립 위반이 관련된 부분은 국정원법의 7년의 징역에 처할 수 있는 중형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범죄를 남용해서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국정원법 제11조 정치관여 금지 제2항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정치활동 관여 행위는 각 호에 해당되는 행위를 말한다 라고 분명히 명시적으로 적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정치 위반이다. 그럼 7년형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규정과 법에 국정원 직원의 정치 중립 관련된 부분의 내용을 각 호에 정확하게 명시해 놨습니다. 따라서 국정원장님께서 야당 대표에게 전화하라고 하는 것을 정치적 중립 위반 업무로 판단했다. 이거는 국정원법에도 없고 국정원 직원법에도 없고 규정에도 없는 겁니다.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판단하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인사제청권자인 국정원장께서 국정원 법과 규정에 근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인사권자인 대통령에게 건의해서 저를 경질한 겁니다. 그럼 제가 보기에는 국정원장님이 저에 대해서 인사권자에게 허위 보고를 한 것이고 무고입니다. 인사제청권의 남용입니다. 따라서 12월 6일 날 있었던 저에 대한 경질은 원천 무효이고 불법입니다.
위원장님, 저도 좀 말씀할 수 있게 기회를 좀 꼭 좀 주십시오.
하지만
잠깐.
이 부분에 대해서 국정원장을 고발하거나 행정소청을 하거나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원장님, 그래도 국정원의 넘버원, 넘버 투가 제가 나름대로 특별한 부분에 있어서의 다른 것도 아니고 원장님이 매일 아침마다 티타임에 의견을 달라고 말씀하셔서 우리 아이디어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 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그거를 저한테 정치 관여 금지 위반이라고 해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맺힌다면 저는 괜찮습니다. 이 다음번에 어느 부도장이 국회 뭐뭐뭐 얘기하는데 국회? 너 정치 중립 위반한 거 아니야? 라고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근거와 법에 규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판단해서 저와 똑같은 상황이 된다고 하면 앞으로 국정원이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사고와 대화를 나누면서 소통할 수 있는 문화로 발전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원장님께서 아까 조선일보 너 왜 오보라고 그랬냐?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왜 너 혼자만 알고 있었다 그랬는데 나한테 보고했다 그러냐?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저 이거 그냥 말씀드리고 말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만 원장님 국정원을 사랑하시잖아요.
우리 국정원을 위해서 넘버2를 이런 식으로 경질하는 부분은 앞으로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우리 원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원장님 돌아가시는 길에 좀 충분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제가 국회 정보위에서 이런 얘기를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위원장님, 저 발언 시간 제한도 안 하십니까? 저한테도 같이 주시겠습니까?
자, 정리하십시오. 네. 아니, 지금 위원장으로서, 아니, 위원장은 가만히 계세요. 위원장으로서 두 분에서 상반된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마지막 질의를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마지막 질의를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반된 의견이기 때문에. 증인으로 나오셨는데 두 분이서 서로 간에 공박을 할 수 없는 이치 아닙니까? 자, 더 이상 신문하실 분이 안 계시면, 자, 원장님, 지금 2차, 3차 청문회가 있으니까 그때 하도록 하십시오.
위원장님 좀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더 이상
아, 이거 너무나 <laughs> 너무 공평하지 않으십니다.
모두의 제가 먼저 말씀 기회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또 질문에 또 반기하고 또 질문에 또 하고 더 이상 그건 안 됩니다. 네.
위원장님, 저는 1분만 얘기하겠습니다. 저 1분만 얘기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계십시오. 자, 더 이상 위원님 안 계시면 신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원장님 이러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위원장님 이렇게 진행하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국회의원 해봤습니다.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정말?
지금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당초에 먼저 질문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내가 홍 차장한테 물어봤잖아요. 아, 제가 충분히, 충분히 질문을 드렸는데 말씀을 안 하셨잖아요.
아, 이거 참, 위원장님 참 너무하십니다.
자, 2차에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자, 1차 청문회를 마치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참.
국회에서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불출석죄는 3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또 3 이상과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하며 동행명령 거부죄는 5년 이하의 제한을 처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수사 중이거나 재판 중인 증인도 국정조사에 증인으로 출석해야 한다고 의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국정조사를 회피하는 증인에 대해서는 동행명령장 발부 및 고발 등 단호한 법적 처벌과 조치를 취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2차 청문회에서 미흡한 부분은 다시 한번 또 방기에 대한 그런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위해서 애쓰신 보좌진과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위원님께 감사드리고 오늘 조사에 출석하신 여러 증인께 늦게까지 수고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1차 청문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제2차 청문회는 2차 청문회, 3차 청문회는 2월 4일과 6일 각각 실시하고 추후에 간사님들의 협의를 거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정조사 종료를 선포합니다.